오, 정말 좀 뭐고?
멀리서만 보더라도 총알같이 달려왔습니다. 얼핏 봐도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? 이게 내 차까지 올까라고 했었는데 사이드미러에 그냥 차가 붙어 있더라고요. 원래 룸미러랑 사이드미러를 자주 봅니다. 진짜 습관 잘 들였다라는 생각이 들죠.
급차로 변경한 일명 칼치기라고 하죠. 보통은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범칙금 부과 대상입니다. 뿐만 아니라 앞차와 안전거리 안 지킨 부분, 제보자의 진로를 방해한 부분, 두 가지 주요 교통법 위반 행위를 연달아 한 것이기 때문에 도로교통법상 난폭운전죄에 해당됩니다.
항상 룸미러를 보고 방어운전을 하는 습관이 있거든요. 후방을 주시했더니 분명히 제 뒤에서 보이지 않던 차가 갑자기 무슨 미사일 오듯이 엄청 빨리 왔어요.
와, 씨. 미쳤어요?
그 차량한테 미쳤냐고 소리를 질렀더니 이제 그 차량은 되려 전 괜찮습니다. 졸았어요 라고 하더라고요. 보통 사과를 하거나 뭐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먼저 나왔어야 되는데 본인은 괜찮다, 내가 졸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버리니까 허탈하고 황당하기도 하고.
아, 정차 중이니까 아무래도 잠깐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보고 룸미러도 보는데 앞에 어 서겠지? 서겠지? 했는데 그냥 룸미러를 보면 내 뒷차가 이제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지 알잖아요. 아, 거의 본네트가 안 보일 정도로 정말 박았다라는 생각 정도였어요. 박진 않았지만 어 누가 봐도 어 너무 가깝다.
계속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주행 중에 정차를 하고 신호가 바뀌어도 가지도 않고 정지선을 넘어서 정지를 하고 그때 딱 의심을 했죠. 아, 이 사람 음주운전 하는 것 같다.
긴급신고 일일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앞 차량이 조금 음주운전인 것 같아서 조금 약간 운전을 이상하게 하거든요. 뉴스로 보면 사실 음주운전 사고가 많잖아요. 피해자가 사망했을 때 그때 정말 슬프죠. 아무래도 죄 없는 사람인데 그런 사고를 겪고 가족분들도 피해를 입고 그런 상황이 제일 슬프더라고요, 저는. 주유소 지났어요. 어, 중앙분리도 박는다.
주소.
네, 또 박았어요, 박았어, 또.
예? 또 박았어요?
또. 네.
앞차 말씀하신 거죠?
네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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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.
예, 알겠어요. 예.
경찰관님한테 여쭤보니까 거부를 하고 있지만 술 냄새가 진동을 한다. 만취라고 했어요.
일단 사람 떨어지는 거 처음에 봤을 때도 되게 많이 놀랬었고 고속도로 나가면서도 계속 좀 진정이 안 되는 상태였었고 저분 괜찮으실라나 이런 생각도 들고 좀 그랬었어요.
차체가 높은 대형차에는 안전을 위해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. 두 개의 손잡이를 잘 붙잡고 계단을 차근차근 밟는 게 안전한 방법이지만 급하게 내려오다간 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.
룸미러를 봤는데 차가 바로 뒤에 와 있더라고요. 빠른 속도로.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짧은 시간에.
추측을 해보자면 뭐 그냥 두 차량이 이제 시비가 붙었거나 이제 아는 지인들끼리 뭐 레이싱을 즐긴다였거나
어떤 차량의 속도, 그 다음에 거의 동시에 지나가는 거, 뒤따라오던 차들도 그에 못지않게 속도가 좀 있어요. 사실 보면 서로의 보복을 위한 뭐 경쟁 그런 거보다는 레이싱을 즐기는 그런 유형으로 저는 보여집니다.
본능적으로 이제 핸들을 틀어서 피해야겠구나라는 생각에 저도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이제 올바른 대처법인가.
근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운전자가 결과론적으로 굉장히 현명하게 잘 대처는 했어요. 잘 대처했지만 더 현명하게 만약에 한다면 나 여기 있다라는 존재감, 비상등으로 알려주는 게 제일 좋다는 거죠. 알려주고 자기 길 그대로 가는 게 중요하다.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
도로에선 어떤 돌발 상황이 벌어질지, 누가 나를 위협할지 알 수 없습니다. 때문에 앞도, 옆도, 그리고 룸미러를 통해 뒷 상황까지 잘 살펴야 합니다.